너 참 예쁘네.
와, 안 들어간다, 이게.
네.
다들 잘 그리신다. 저는 처음이라니까요.
다 모두 잘하셨죠? 네.
뭐가, 뭐가 뭔지도 모르.
자, 용강동의 빨강머리 박정란이었습니다.
근데 이게 또 안 들어가네, 이게.
요거 누굴까요, 주인공?
예, 제요.
네.
예쁘다.
예쁘다. 유신이에게.
유신이 언니.
옷 하나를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냥 머리가 빡빡 서는 것 같아요.
네.
그러고 보니 머리가 썼다.
머리 썼다.
아, 머리가 썼다.
머리 썼네.
힘이 아주 막 에너지가 건강한 게 보여져, 그죠?
넘쳐.
유신이가 유신이에게 좀 칭찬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수고한 유신이에게 칭찬 한마디.
옷 하나를 줘서 너무너무 고마워.
네.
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하고 아름답고 좋은 꽃 너에게 나에게 같은 은혜 많이 받자.
와.
같은 년이 많이 받는다.
진짜
네. 요 소녀는 누구 어디 있습니까?
접니다.
네. 학순이는 어때요?
저는 예뻐가지고 활짝 웃고 있네요.
웃고 있어요? 학순이에게 좀 칭찬 좀 해주세요.
거기다 가르마가 열리네.
아이고 예쁘게 오늘 잘했어.
어, 가르마가 열리네.
네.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에게 칭찬 좀 어떤 칭찬이 있을까요?
빼가지고 다시 해봐.
어, 머리 열려 가르마.
오늘 좋은 오늘 잘했네.
음, 열심히 한 학순이에게 칭찬.
예, 오늘 열심히 첫솜씨 열심히 했네.
모두 잘했죠? 우리 여기 있는 민들레 친구들에게 이런 칭찬을 해줄게요. 너 참 열심히 잘 살아왔구나. 시작. 너 참 열심히 살아왔구나.
너 참 열심히 살아왔구나.
너는 예쁜 민들레야. 시작.
너는 예쁜 민들레야.
너는 예쁜 민들레야. <laughs> 이렇게. 네, 해보니까 어떠세요?
좋습니다.
좋아요, 재밌어요.
어, 뭔가 기분이 좀 이렇게 몽글몽글 피어나면서 그 어린 시절로 좀 돌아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?
재미가 있었어요. 네, 동심, 동심.
네, 그래서 우리는 어, 이 글쓰기를 통해서 여덟 살짜리 아이로 돌아가기도 하고 또 스무 살로도 돌아가 보기도 하고 오십 그리고 지금의 나이까지 오는 그런 경로 살아온 여정을 이렇게 글과 그림으로 표현을 해볼 거예요.